안녕하세요, 주식마니입니다. 오늘은 초대박주 그리고 급등주를 찾는 첫 번째 길, 거래량 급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모든 급등주나 초대박주의 출발은 거래량이 커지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. 이게 가장 기본입니다. 거래량, 큰 거래량 없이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일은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. 물론 서서히 이렇게 단봉을 만들면서 서서히 올라가는 종목도 있으나 이런 종목은 아주 긴 시간에 거쳐 상승하기 때문에 뭐 급등이나 초대박주는 아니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단기간에 급등하는 급등주 그리고 초대박주는 모든 주식이 마찬가지 거래량이 크게 급증하면서 주가도 같이 상승한 게 가장 기본이고 팩트입니다. 그러면 갑자기 거래량이 크게 늘어난다, 거래량이 큰 거래량이 발생한다, 이런 종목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저희도 급등하는 종목 그리고 초대박주를 발굴할 수 있겠죠. 덕성이라는 종목인데요. 이 종목은 이렇게 한 달 반 정도 이렇게 거래량 없이 지지부진하다가 거래량이 커지면서 이렇게 급등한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은 원바이오젠이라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도 마찬가지 거래량이 이렇게 없, 없이 횡보하던 주가가 거래량이 이렇게 커지면서 그리고 더 커지면서 이렇게 주가가 매우 빠르게 급등하는 모습입니다. 이 종목은 NE능률이라는 종목입니다. 물론 정치 테마주죠. 덕성도 마찬가지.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지지반, 지지부진한 주가가 거래량이 커지면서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커질 때 커지는 종목을 발견했다면은 며칠 기다려서 이렇게 눌러줄 때 눌림목에서 매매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 차 상승을 먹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오늘 당장 거래량 커지는 종목을 발견했다면은, 발견했다면은 관심 종목에 담아두고 뭐 짧게는 삼 일, 뭐 길게는 일주일 이상을 관찰하면서 뭐 눌림목이 발견된다, 그리고 지지가 되는 것을 확인된다 이러면은 이런 데서 매수해서 이 차 상승 파동을 취할 수 있겠죠. 그러면은 거래량이 급증하는 종목을 찾는 방법 중에 어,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자료가 있습니다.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이 창은 특이 종목이라는 창입니다. 공일육팔이고요. 특이 종목 내에 거래량 급증 부분을 만드는 겁니다. 이 특이 종목 내에는 뭐 신고가, 신저가, 상한가, 하한가, 고가, 저가 뭐 여러 가지의 창이 있는데요. 여기서 거래량 급증 부분을 만든 겁니다. 공일육팔입니다. 그래서 이때 급증률로 따져 가장 급증률이 큰 것부터 이렇게 순, 순차적으로 표시가 됩니다. 가장 급증률이 큰 게 구천팔백 퍼센트, 구십팔 배 정도 커진 거네요. 원바이오젠이라는 종목입니다. 음, 앞에 거래량에 비해서 최근 뭐 한 오 개월 정도 거래량에 비해서 갑자기 이렇게 거래량이 급증했습니다. 이런 종목은 뭐 바로 이렇게 단, 단기적으로 이렇게 단타로 대응해도 물론 가능한 종목이지만 며칠 지켜보다 보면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눌림목이 형성될 때가 있습니다. 이럴 때가 대기했다가 매매를 하면은 일 차 N자, N자형으로 이렇게 커지는 이 차 파동을 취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다가 매일매일 뭐 한 열 종목 이상씩 이렇게 담아두면 됩니다. 여기 급등률이 큰 것 순서대로 쭉 나오는 종목들이 있죠. 이 차트를 돌려보면서 너무 고가에 있는 것들 말고 이렇게 음 이제 뭐 일 년선 근처에서 출발하려고 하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이렇게 모아 놓으시면은 음 매일매일 한 십 분 정도씩만 투자하시면은 이런 종목들을 다 관심 종목에 담아둘 수 있습니다. 모아두었던 관심 종목 내에서 이렇게 관찰하고 내가 매매를 할 수 있는 정도 타이밍이 왔을 때, 어, 이 차 상승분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것입니다. 하루 십 분 투자로 급등주를 발굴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게 하루 십 분이지만, 음, 만약에 오늘 새로운 종목들을 열 종목 발견해 놓고 일주일 후에 다시 열 종목, 일주일 전에 열 종목을 보게 되면은 매일매일 관찰하다 보면 한 십 일 정도 지난 일, 한 십 일 정도 지난 종목들이 이렇게 매수 타이밍이 오는 종목들이 있겠죠. 그런 종목들을 매수하고 또 그날 또 새로운 종목들을 발굴해 놓고 그런 식으로 관심 종목 창을 돌리면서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물론 거래량이 크게 증가했다고 해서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.
이 종목은 신원종합개발이라는 종목인데요. 이 종목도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지는, 증가하기는 했으나 앞에 기존의 거래량도 만만치 않게 좀 큰 적이 있었죠. 그래서 이런 종목은 음, 단기적으로는 접근이 가능하지만 크게 큰 이 차 상승을 노리기에는 조금 위험한 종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이미 이것들은 이게서 발굴한 한 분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첫 번째 상승할 때 이 종목을 담아놨다면은 이렇게 눌림목에서 이렇게 지지선이 형성될 때 이런 데 매수해서 이렇게 이 차 상승을 먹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렇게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을 미리 발굴을 해 놓아야 되는 겁니다. 다음 종목은 대륙제관이라는 종목인데요. 이 종목은 나름 괜찮죠. 앞에 이렇게 한 삼 개월가량 거래 없이 진행되다가 갑자기 이렇게 크게 거래량이 나왔죠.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가 너무 긴 게 조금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이런 종목도 관찰을 하다 보면은 좋은 지점에서 지지받는 지점이 나오게 되면은 뭐 매매를 동참해도 가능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웹스라는 종목인데요. 이 종목도 뭐 조금 관찰을 해볼 만하죠. 하지만 어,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단기간에 계속 하락하고 있는 하락 파동의 중간에 있다. 그래서 여기를 상승을 돌리려고 하면은 약간의 더 큰 횡보가 있은 이후에 다시 상승으로 돌릴 가능성이 큽니다. 그래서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겠죠. 에스디엔이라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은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긴 했으나 윗꼬리가 너무 길기 때문에 이 종목은, 그리고 일 년선보다 너무 많이 아래에 있습니다. 이런 종목은 접근을 하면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씨씨에스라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. 이게 일 년선하고 이게 너무 크고 아래에서 이렇게 등락이 너무 심한 종목이죠. 이런 종목들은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세아피엔씨라는 종목인데요. 이 종목은 무상증자로 인해서 권리락 때문에 거래량이 좀 크게 증가했죠. 음, 무상증자를 받지 않으신 분들은 뭐 접근하기에 조금 애매한 종목이 될 수 있습니다.
뉴파워프라즈마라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은 거래량도 크게 증가했지만 신고가 영역으로 날아갔죠. 이렇게 일 년 정도의 박스를, 일 년 이상의 박스를 형성하고 이 부분에서 신고가를 달성하고 다시 눌렀다가 다시 또 증가하는 부분이죠. 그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바로 접근하기보다는 한 중간 정도까지, 한 칠천칠백 원 정도까지 이렇게 눌러줄 때, 지켜보다가 눌러줄 때 이런 데서 이렇게 공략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다음은 삼일기업공사입니다. 이 종목도 거래량이 좀 크게 증가하긴 했으나 어, 기존에 있던 거래량보다는 좀 적은 거래량이죠. 여기보다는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거래량입니다. 그래서 이 거래량이 좀 더 크게 나오면서 이게 전고점을 돌파해줘야지 이렇게 좋은 모습이 나오는데 지금은 다시 내려앉았죠. 꼬리를 길게 달고. 이런 종목도 음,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종목이지만 단기적으로 접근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종목이다. 이 종목은 에이팩트라는 종목인데요. 이 음봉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면서 이렇게 음봉 발생하면은 매우 안 좋은 종목입니다. 이런 종목은 아예 뭐 관심도 가지면 안 됩니다. 티웨이 홀딩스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마찬가지 첫 번째 거래량이 커졌을 때 관심 종목에 담아놓고 이렇게 중심까지, 기준봉의 중심까지 지지받을 때 이럴 때 매수한 사람의 영역이죠. 이렇게 증가에. 이건 짧게 이틀 조정하고 바로 N자로 나왔죠. 상승이. 하지만 관심 종목에 집어넣어 놓고 기다리면 다시 또 여기서 이 차 더블 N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. 이런데 또 지지를 받으면 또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. 음, 관심 종목에 넣어둘 만한 종목이긴 합니다. 하지만 이것, 이것도 마찬가지 첫 번째 만약에 담아놨다면은 단기간에 수익이 좀 크게 날 수 있는 종목이었죠. 에코플라스틱이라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도 여기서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증가할 때, 내려오다가 증가할 때 이런 데서 이렇게 담아놓고 지지받을 때 매수해서 이렇게 큰 N자형으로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입니다. 다시 또 내려왔죠. 내려와가 지지받고 있을 때, 이럴 때도 또 전고점 부분에서 이렇게 지지받을 때 또 매수해 볼 만한 종목이었죠. 이미 좀 많이 이렇게 위로 등락이 심하게 많이 나왔다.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초보자들이 접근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종목이다. 물론 단기에 이렇게 또 뭐 전고점까지 상승 가능하긴 하나 조금 위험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.
이수화학이라는 종목인데요. 이 종목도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가 첫 번째 이렇게 거래량이 커질 때, 이런 곳에서 커질 때 이런 데서 잡았으면은, 아, 이, 이저기 저기 여기서 잡았으면은, 포착을 했으면은 아마 이렇게 올라가는 것들 보고 뭐 매수는 못했겠지만 그래도 여기 전고점을 돌파할 때 이런 데서는 매수가 가능하지 않았겠나 싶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이 좀 갑자기 커질 때는 관심 종목에 담아두는 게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신고가로 넘어갔기 때문에 이 종목도 바로 접근하기보다는 중심까지 음, 만 육천팔백 원 정도까지 조정을 받으면은, 조정받고 이게 지지가 나오게 되면은 이런 데서 이렇게 공략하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. 다음 종목 제노포커스인데요. 이 종목은, 음, 지금 첫 번째 장대 거래량은 아닌데요. 앞에서 좀 몇 번 나왔죠. 음봉도 나왔었고 나왔었는데 그 중심을 넘어서는 지금 거래량이 또 커지면서 이렇게 기준봉을 첫 번째 기준봉이라고 세웠죠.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이 중심 정도까지 조정받는 거 보고 이렇게 대응 가능한 종목이다. 그래서 이런 종목도 관심 종목에 담아두면은 나중에 충분히 급등을 잡아낼 수 있는 종목이다. 그리고 일 년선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종목이니까 이렇게 눌러줄 때 여기를 혹시 깨, 중심을 깨고 내려갔을 때는 시가 부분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은 이런 데서 잡아서 이렇게 N자형으로 먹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강의의 핵심은 거래량 급증률로 매일매일 한 십 분 정도씩 투자해서 관심 종목을 만들어 놓으시면은 나중에 뭐 이 종목들이 한 삼, 사일에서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는 급등이 가능한 지점까지 이렇게 매수 타임을 포착해서 급등을 노릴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. 그러면 오늘 했던 강의 내용 중에 들어왔던 종목 중에 좀 괜찮게 노려볼 만한 종목들을 한번 추려봤습니다. 첫 번째 종목이 뉴파워프라즈마입니다. 이 종목은 일 년 정도에 이렇게 박스가 형성되어 있고요. 이게 박스가 길면 길수록 이렇게 좀 신뢰도가 높아집니다. 그 박스를 저번 주 금요일 날 돌파를 했죠. 그리고 장대 양봉이 나왔고, 지금 물론 바로 따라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장대 양봉 기준봉이 세워진 이후에는 이 기준봉의 중심선을 찾아가지고 매매하는 게 좀 유리합니다. 그래서 중심선이 칠천칠백 원 정도 되네요. 칠천칠백 원 근처에서 이렇게 일 차적으로 지지를 받을 때 이런 데서 이렇게 매수하는 게 이 차 이렇게 N자형으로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겁니다. 혹시 이렇게 거래량이 커지면서 여기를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여기 시가를 깨면 안 됩니다. 시가 한 육천구백 원 정도 되겠네요. 육천구백 원 정도에서 지지를 받는다 하면 이런 데서 매수 가능하다. 그러면 이 차 파동이 수익으로 잡힐 수 있다. 그래서 항상 이게 중심선이든 시가든 이렇게 지지받는 걸 확인하고 반등 줄 때 이렇게 타야 됩니다. 그래서 반등을 먹고 나오는 겁니다. 그리고 반등이 나온다 예상대로 그러면은 음, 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을 때는 물량 한 절반을 챙겨놓고 나머지 절반 가지고 계속 따라 올라가는 게 아주 안전하면서 유리합니다. 두 번째 종목은 한국토지신탁입니다. 이 종목은, 어, 급등락이 그렇게 크게 나오는 종목은 아닙니다. 그리고 항상 좀 일정하게 좀 움직이는 편에 있는 종목입니다. 지금 거의 일 년 정도 이상을 이렇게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이죠. 그리고 짧게 보면은 이렇게 수렴하고 급등 나오고, 여기서 또 이렇게 수렴이 나오고 급등이 나오고, 여기서도 이렇게 수렴, 수렴이 나오고 돌파하면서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. 그럼 여기서 또 이렇게 뭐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이제 신고가죠. 이렇게 오십이 주 신고가 부분까지 왔습니다. 이렇게 왔으면은 이게 돌파했던 부분 이천오백 원 정도만 깨지 않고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은 이 차적으로 큰 이, 이때 나왔던 일 차, 이 차 파동보다 더 큰 파동이 나올 수 있겠죠. 위로. 그 세 번째 파동 오 파, 일 파, 이 파, 삼 파, 사 파, 오 파를 노리는 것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 종목이 뭐 급하게 뭐 상한가 이렇게 뭐 날아가지는 않을 겁니다. 뭐 서서히 뭐 삼 퍼센트, 삼 퍼센트 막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겠죠. 어쨌든 이천오백 원 정도까지 눌러줄 때 이런 데서 매수해서 올라가는 것을 먹을 수 있다. 그리고 이런 종목은 여기, 여기 이천오백 원이 깨지면은 일단 손절을 해야 됩니다. 한번 내려가기 또 시작하면 또 지지부진 어디까지 내려갈지도 모릅니다. 여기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깨질 때는 손절을 해야 되고, 여기 지지받는다 반등 나올 때 매수해서 이렇게 따라 올라가는 게 매우 유리합니다.
세 번째 종목 이수화학입니다. 이 종목도 신고가 종목이죠. 이렇게. 그리고 장시간 큰 수렴을 거친 이후에 상승이 나오고 상승 끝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만 칠천 원 정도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은 좋은 모습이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N자 올라갈 수 있는. 그래서 손절 라인을 만 칠천 원으로 잡으시고요. 매수를 하신다면. 그리고 여기 지지받다가 이렇게 반등할 때 매수해서 이렇게 파동을 먹을 수 있는 종목이, 종목입니다. 이 종목도 뭐 이렇게 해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, 있으나 이게 바로 올라가게 되면은 뭐 내 종목이 아니다 생각하고 보내줘야 됩니다. 네 번째 종목 제노포커스입니다. 이 종목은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후에 조정을 받다가 최근에 다시 우상향으로 돌아섰죠. 이렇게 이렇게 하락하던 주가가 우상향으로 돌아선 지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됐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수렴하고 급등이 나오고 다시 조정받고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. 여기서는 뭐 바로 가면은 내 종목이 아닌 거죠. 그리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 중심 가격까지 내려오면은 매수를 하는 게 좀 유리해 볼 수 있습니다. 만 천 원 정도까지 내려오면은 만 천 원 정도 근처에서 이렇게 매수해서 이렇게 N자 나오는 것을 먹을 수 있다. 그리고 여기 깨지고 내려가면은 손절. 여기 중심 가격 만 천 원이 깨지게 되면은 더 아래로 밑에까지 더 밑으로 쭉 빠질 수도 있습니다. 여기까지. 그래서 일단 손절한 다음에 다시 돌파할 때 매수하면은 마찬가지 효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종목은 원바이오젠입니다. 이 종목도 작년에 이렇게 큰 급등이 나온 후에 바로 이렇게 급락을 했죠. 그리고 일 년 가까이 이렇게 횡보하다가 금요일 날 급등이 한번 나왔습니다. 거래량이 근데 엄청 크게 졌죠. 이렇게 앞에 나왔던 거래량보다 두 배 이상 넘는, 그리고 전날 거래량의 구천 퍼센트 거래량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거의 백 배 가까이 거래가 나온 겁니다. 백 배. 엄청난 거래량이죠. 이렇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나온 종목들은 여기서 바로 끝나지 않습니다. 주가가. 이런 종목들은 다음날에도 이렇게 뭐 상승을 했다가 위로 이렇게 크게 치고 올라가서 뭐 꼬리를 달고 내려오든 아니면 크게 급등해서 뭐 상한가로 가든 둘 중 하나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단타 대응이 좀 가능하신 분들은 아침에 너무 큰 갭이 나왔을 때는 따라가면 안 되고요. 음, 오 퍼센트 미만, 그리고 밑으로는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요 사이에 시가가 형성되면은 한번 단기적으로 들어가 볼 만하다. 이런 데서 들어가서 이런 데서 이렇게 매수해서 아침에 그 탄력으로 이렇게 치고 한 삼천 원까지 이렇게 치고 올라갔다가 뭐 내려올 수는 있겠죠. 단기적으로. 그래서 음, 손이 빠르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뭐 칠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. 대신에 이렇게 아침에 단타 큰 거래량이 나온 다음에 다음날도 거래량이 좀 커질 수 있습니다. 그럴 때는 호가창이 매우 복잡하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순간 아차하면은 바로 뭐 폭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죠. 손실이 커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단타 경험이 좀 있으시고, 음, 가능하신 분들만 매매하는 게 좋아 보인다. 그리고 음, 초보자분들은 이런 종목들은 뭐 단기적으로 이렇게 흔들리는 것들 놔두고 나중에 이게 한 이천오백 원 정도에서 이렇게 지지받으면서 이렇게 이런 데 지지받을 때 이런 데서 이렇게 매수해서 거래량 없을 때 매수해서 나중에 이 차 파동을 먹는 게 낫습니다. 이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이게 계속 올라가지만 않을 겁니다. 올라갔다가 눌러주는 타이밍에서 이런 데서 매수하는 게 유리해 보입니다. 초보자들은. 어, 오늘은 거래량 급증 종목들을 발굴해서 뭐 삼에서 한 일주일 정도, 칠 일 정도 이렇게 관찰 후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골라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일단 뭐 매일매일 이렇게 거래량이 급증한 종목들을 체크해서 관심 종목에 담아두고 한 열 종목 정도씩, 모두 거래량이 크게 증가했다고 아까 차트 보셨지만 뭐 괜찮은 종목이 있고 뭐 나쁜 종목도 있습니다. 음봉이면은 매우 안 좋은 종목이죠. 그리고 또 많, 많이 일 년선보다 좀 많이 이격되어 있는 이런 종목들은, 어, 초보자들이 그 접근하기에 좀 위험, 위험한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은 제외시키고, 그래서 접근 가능한 종목들 위주로 해서 한 열 종목 정도씩 매일매일 골라놓으면은 이게 한 일주일 지나면 한 칠십 종목 정도 되겠죠. 근데 칠십 종목 정도 돌려보는 데는, 음, 한 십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면은 차트를 돌려보면서 빠른 시간에 파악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은 매매가 가능한 종목들을 다음날 매매가 가능한 종목들을 따로 추려서, 어, 다시 그 종목만 관심 종목에 담아두고 다음날에, 어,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 차로 나오는 이 차 파동을 취하시면 되겠습니다.
물론 이 급등주를 잡아서 발굴해서 매매하는 것도 음, 초보자가 하기에는 조금 불안한 좀 그 방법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초보자들은 이렇게 관심 종목에 담아두고 이렇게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실력을 좀 많이 늘릴 수 있습니다. 어, 관심 종목을 만들어서 매일매일 이런 종목을 담아놓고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, 이런 종목들이 나중에 어떻게 움직였고 나, 다시 급등할 때는 어떤 방법으로 급등을 하는지에 대해서 공부 차원에서라도 담아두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하루 이틀 해서는 모르지만 이게 음, 한 육 개월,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매, 매일매일 반복해서 이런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본인도 모르게, 어, 보는 눈이 좀 커지고 나중에 급등할 만한 종목들을 찾아내는 기술이 매우 증가해 있을 겁니다. 모든 고수는 이미 고수가 된 사람들의 하는 방법들을 따라하면서 고수가 되는 게 가장 빠릅니다. 본인이 창조하는 기술보다 남들이 하는 방법들을, 어, 나만의 방법으로 이렇게 연마하는 게 가장 빠르게 고수가 될 수 있는 길입니다. 저는 급등주를 찾을 때는 항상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. 거래량이 크게 커지는 종목들 위주로 관심 종목에 담아놓고 이 종목들 위중에, 종목들 중에서 이렇게 급등할 종목들을 골라내는 작업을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주는 종목에 이런 종목을 많이 포함시키지는 않습니다. 조금 등락이 심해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, 음, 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올립니다. 그리고 오늘 얘기했던 다섯 종목은 지금 당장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은 아닙니다. 그래서 한 삼 일에서 한 오 일 이상 관찰하면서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일단 첫 번째는 지켜보는 게 가장 유리하고요. 그리고 아까 했던 뭐 원바이오젠 같은 경우에는 단타 가능하신 분들은 단기 대응도 가능하다. 제가 설명했던 대로 일단은 해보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주식마니였습니다.